직장 내 조직스토킹, 피해자 가족과 가해자의 숨겨진 끔찍한 진실. 직장 내 조직스토킹의 실체 피해자와 그 가족들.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피해자를 목표로 하는 집단적 괴롭힘의 형태로 범죄자들은 다양한 접근 방식을 통해 피해자를 심리적으로 타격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행동들은 종종 오랜 시간에 걸쳐 진행되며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파괴합니다. 직장 내에서 일어나는 조직스토킹은 더 큰 문제로 발전할 수 있으며 피해자에게 감내하기 어려운 고통을 안겨줍니다. 피해자의 고통 숨겨진 진실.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특정한 개인일 뿐 아니라 그 가족들까지도 영향을 받습니다. 피해자는 동료 또는 주변의 배신으로 인한 심각한 심리적 스트레스를 겪으며 이는 종종 가족 간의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 또는 그 가족에게 불쾌한 넘버를 속삭이거나 큰 소리로 조롱하는 방식으로 고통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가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사회적 만연. 조직 스토킹은 결코 개인적인 문제로 제한되지 않고 사회 전반에 널리 퍼진 현상입니다. 어느 공원에서든 대형마트에서든 심지어 인천공항에서도 이러한 사례를 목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해자들은 그들의 존재에 대해 무감각해지며 자신도 모르게 조종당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일 수 있으며 심각한 문제로 확장될 위험이 있습니다. 피해자에게 미치는 심각한 영향. 직장 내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피해자의 생존을 위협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피해자는 끊임없는 스트레스와 불안감에 시달리며 이는 신체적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우울증 및 불안장애와 같은 정신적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러한 고통은 피해자가 가해자를 향한 복수심을 느끼게 하여 더 큰 사회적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손쉬운 피해자들과 그들의 조종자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